저는 삼성전자에 84년도에 입사를 해서 배터리를 쓰는 제품 개발에만 30년 이상을 종사해온 사람입니다. 3년 전에, 3년 아니고 2년 좀 넘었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이 20년 동안 한 번도 발생한 하자는 아주 블루투스 이어폰에 들어가는 소용량 배터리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적습니다. 한 번도 안전사고가 없었고 폭발 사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갑자기 제품과 별도로 일반 제품에 대해서는 어느 나라나 전파 인증을 받습니다. 전파 인증을 받는데 국가기술표준원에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한다는 명분하에 제품과 별도로 배터리에 대한 안전인증을 받으라고 왔습니다. 제가 대구에 있는 영진전문대 창업보육센터에서 직원 한 명을 데리고 사업을 했습니다. 그런 경험 때문에 이거는 1인 기업이라든지 스타트업 기업, 정말로 후배 기업가들을 위해서 꼭 한번 사명감을 갖고 진행을 했습니다. 국가기술표준원에서 답이 왔습니다. 사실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어떤 엉터리다. 정말 거짓말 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까지도 잘못된 규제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번 국감에 배터리 규제 잘못된 것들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